네, 삼월 팔일 지누프라이님 피드백 영상입니다. 네, 현재 감기가 좀 심하게 걸려가지고 네, 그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현재 유입률 관리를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. 지금 유입률 보시면은 네, 이백 대를 계속 유지를 하시다가 네, 이번에 삼백 대를 올라가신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네, 지수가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네, 현재 블로그 키워드 잡기라는 네, 키워드로 검색을 해보니까 일 페이지 일 위에 노출이 되고 계시고, 블로그 키워드라고만 검색을 했을 때에는 이제 팔 페이지, <clears throat> 네, 죄송합니다. 팔 페이지 일 위에 노출이 되고 있는 것을 네, 확인을 했습니다. 네, 현재 블로그 키워드 잡기로는 검색량이 없기 때문에 네, 블로그 키워드로 검색을 해본 것인데, 어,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네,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어서 팔 페이지까지도 유입률에 조금 어느 정도 도움을 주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네, 유입률 관리는 아주 잘 해주고 계시고요. 네, 지금 한 가지 조금 아쉬운 부분은, 어, 이웃 관리 하시는 부분에서 애정 이웃을 좀 더 만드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답방이나 답글을 조금 더, 예, 좀 컨셉을 더 잡으셔가지고, 어, 애정 이웃을 좀 더 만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보시면은 일상 포스팅에 관심 포스팅보다 더 댓글이 많아야지 원래는 네, 좋은데, 이제 일상 포스팅보다 관심 포스팅에 댓글이 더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현재 답글도 좀 진행이 잘 안 되고 있죠. 네, 이런 부분들 좀 체크를 하셔서 애정 이웃을 만드시는데 조금 더 노력을 기울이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디자인을 좀 수정을 해주셔야 되는데, 어, 저한테 문의를 주셨는데 그 부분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디자인 적용을 하실 때 만약에, 네, 잠시만요.
만약에 이 부분이 삼백으로 주셨는데도 이렇게 가려지게 되신다면은 사진의 크기가 조금 적용하실 때 좀 커져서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해결하시려면은 이 투명 위젯의 크기를 키워주시던지 아니면은 투명 위젯을 하나 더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일단 관리자 페이지로 가셔가지고 레이아웃 위젯 설정에서 이제 보시면은 이 일이삼 일삼이랑 일이 투명 위젯인데 이 투명 위젯에서 edit를 들어가시면은 여기 width 값하고 height 값이 있는데 지금 height 값이 육십일로 체크가 되어 있잖아요. 이 부분을 예를 들어서 백으로 체크를 하시고 네, 수정을 하시면은 네, 현재 아까 이러, 이 정도의 넓이에서 지금 이 정도로 넓어진 것을 보실 수가 있죠. 그런데 이렇게 하시면은 문제점이 뭐냐면은 네, 이 공백 기간을 클릭을 해도 클릭이 된다는 그런 문제점이 생기기 때문에 네, 이런 방법보다는 투명 위젯을 새로 설정을 해서 추가를 해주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런 투명 위젯을 하나를 더 만들어 주셨, 주시고요. 만들었다는 가정하에 지금 여기 에이치알이에프에 등록된 이 사이트가 있잖아요. 이 사이트를 지워주시면은 네, 그냥 투명 위젯이 클릭되지 않는 투명 위젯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주소값을 지워주신 그런 위젯을 하나를 더 만들어 주셔서 네, 이 위젯들 아래에 하나를 더 배치를 하시면 되겠죠. 이 배치하실 때 높이를 조정을 하셔서 네, 디자인에, 네, 현재 디자인에 맞는 높이, 높이 값을 설정을 하셔가지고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.
네, 이렇게 하시고 뭐 다른 부분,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좀 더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으신데 어, 아직은 좀 미숙해서 그런 부분들을 해결하실 수 없다면은 어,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어느 정도 수정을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예, 톡으로 저한테 문의를 주셔서 디자인 최대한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맞추신 뒤에 어, 운영을 하시면은 좋겠습니다.